아니, 기다려봐봐.
서울도 내가 지하철 타고 홍대 오거든.
아, 저희가 대표하는 것들은 이제 뭐 과일류, 그다음에 꽃, 그다음에 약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서 이 세 가지 먼저 시음을 먼저 해드리려고 합니다.
또 술 마셔도 되나?
취해서 가는 거 아니냐?
근데 저희가 이게 원액은 삼십 도로 따라드리다 보니까
<laughs> 아,
근데 개 맛있어.
좀
어, 너 먹어봤어 벌써?
어, 아, 나 저번에 너 오기 전에 가오픈 때 한번
그때 오셔서
아,
왔었지.
일단은 제가 제가 왜냐면 좀 이따 다시 따라드릴게요.
이게 알- 알쓰라서.
아, 그래요? <laughs> 그러면은 진짜 조금씩만 좀 따라드려보고.
어, 맞아. 맛은 봐야지.
응.
그래서 좀 세요. 근데 일단은
그럼 이게 원액이면은 뭘 섞어 먹기도 하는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섞어 먹는 방법도 있는데 일단 처음에는 진짜 아주 살짝만 원액 이렇게 시음하시는 것도 저희가 추천드리고 있어서 진짜 살짝
어,
맛있어.
좀 쓰긴 하거든요. 어, 많이, 많이 드셨죠? 많이 드셨죠? <laughs> 진짜 조금, 진짜 조금.
저, 제가 원래 술을 잘 못 마셔가지고.
어,
아니, 저도 먹으면 되게 써요, 원액. 근데 향이나 이런 게 딱 일단은 마셔볼 수 있는 거라서 저희가 조금, 어, 그렇게 많이
네, 그쵸.
아, 좀만 마셔.
드시면 안 돼요.
이거 많이 <coughs> 먹었네요. <laughs> 많이 먹었네요.
원액 조절 못 하셨다.
아, 진짜?
아, 이게 많이 먹은 거였네요.
진짜 많이, 진짜, 진짜 조금, 진짜 조금. 그냥 향만 한번 맡아보시라고 한 거예요, 제가.
음,
음.
먼저 타기 직전에.
음.
진짜, 아니, 그렇게 많이 말고, 진짜 조금. 네.
와우.
와이 입술 축이듯이만, 야, 만취했다. 이 새끼.
약간 술 잘 드시는,
<laughs> 집 주소 나한테 보내놔. <laughs> 보내줄게, 집에.
술 잘 드시는 분들은 이제 원액도 약간 향 한번 맡아보시고 드시거든요.
세지? 개 좋아.
건강한 느낌이야.
개 좋아.
그래서 진짜 이게 원액은 정말 세고요. 약간 토닉워터 타서,
근데 향은 다 좋아.
응.
네, 타서 마시면은 훨씬 그냥 이제 도수도 낮아지고 마시기 편하실 거예요.
응. 어,
보통 저희가 담금주 추천드리는 비율은 원액 일하고 토닉워터 삼으로 타서 마시면은 괜찮으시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마셔보시면은 조금 아까보다는 이제 편하게 마실 수 있는 상태이실 겁니다.
나 달린다.
<laughs> 아, 달리신다고요?
아, 그치?
응. 아, 아,
달리기 좋은 시간이야.
이거 좀 세시면은 약과도 같이 드시면.
내가 지금 너무 섞어 먹네.
아, 너무 이게 무리예요? <laughs>
어, 나 얘 이렇게 술 많이 마신 거 처음 보네.
아, 진짜요?
아, 그렇지. 이렇게 단기, 단시간에.
음.
나 맥주 오백으로 하루 종일 갈 수 있는 사람이야.
아, 진짜요?
어, 한 열두 시간 제사지잖아.
아, 열두 시간, 어, 술 가성비 좋으시네.
응. 근데 나는 이게 제일 좋아요.
네. 아, 진짜요?
아, 이거?
응.
어, 되게.
나는, 응.
근데 저희가 지금 이번에 이제 이 진짜 딱
근데 이것도 맛있네.
나도, 응.
담금주는 취향이 다 다르세요. 보통 쌍화주도 엄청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어, 몇 살 더 많다고 지금. <laughs> 지금 몇 살 더 많다고.
그치, 그치.
응.
확실히 이제 삼십 대 쌍화주가 인기 많아요.
근데 나 어릴 때부터 이런 거 좋아했어.
음, 약간
아기 때 최애 과자가 약과였어.
근데 로즈마리도 좋다. 이 향, 향 때문에.
네, 저는 사실 장미 로즈마리 제일 또 좋아하고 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맛 효능이나 이런 걸 써.
이거 얘네 종류들이 지금 재료들이 다 면역에 좋은 재료들이네.
어.
네, 맞아요, 맞아요.
음, 면역엔 술이죠.
음.
맞아요. 확실히 술 알코올로 날려줍니다.
<laughs> 아, 아, 그럼 알코올로 말려서.
어차피 먹을 거면 건강하게 먹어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원래 수, 알코올은 날아가는 거니까.
어, 날아가는 거니까. <laughs> 다 드셨는데요? <laughs> 술 못 드시는 거 맞아요, 언니?
어디 알겠어?
해장으로 연어 드시러 가는 거.
<laughs> 나 원래 술은 낮술이라며.
집에,
응.
어, 집에 던져다 줘야겠다.
낯설하게 되게 좋습니다, 여기.
그래, 택시다 택시다 꾸겨줘.
집에 가면 이미 개 한 마리가 있어.
<laughs>
시바견 하고 이제 같이 둘이 네 발로 기는 거지.
이따 밤에 하이에나 봐야 돼.
어, 맞아. 나도 부부의 세계 봐야 돼. 바쁘다고.
제일 바빠. 집에서 해야 될 게 얼마나 많은데.
어,
제일 많죠.
달고나 커피도 만들어 먹어야 되고 <laughs> 이제 담금주도 만들어 먹어야 된다고.
어.
아,
그래서 고민 끝났어?
아, 원래 내 픽은 이건데 오늘은 약간 로즈마리 땡기네.
어. 어.
그럼 로즈마리로 빼거나 조금 부족하시면은 조금 더 타드릴게요.
땡.
일반 캠 소다?
소다로 찍어라.
소다는 뭐야?
진짜 셀카 좀 찍고 살라고.
진짜. 자, 소다. 누군가 내 폰에 아무도 안 깔아놨어. 자, 그러면 <laughs> 그냥 일반 캠 찍어? 네가 네가 리터치 해.
알았어.
일단 직접 만들어 보실 건데 저희가 잠금주 이제 curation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여기 어 뭔가 요즘 바라는 어떤 키워드에 대해서 한번 골라보시고 그거에 이제 맞는 키워드에 맞게
이 야관문 봤어? <laughs> 이거 나혼산에 나오는 거잖아.
남자분들 오시면은 무조건 이거 담궈 가세요. 읽지도 않고 <laughs> 일단 야관문 있다고 막 가세요.
<laughs> 뭐, 아, 읽기만 하면.
네.
이, 이 각도는 예쁘지?
어, 근데 다리 잘라서 이렇게 해줄래?
그리고 일 대 일로 찍어줘, 친구야.
아, 나 정말로.
<laughs> 인스타 사이즈로.
아, 그리고 뒷면도 재료 이제 있어서 일단 재료는 저희가 지금 한 열다섯 가지에서 열일곱 가지 정도 있는데,
아, 이미 재료가 너무 맛있어. 사과, 자몽, 오미자.
네, 지금 시음주만 이렇게 있고 다른 재료들도 뒤에 있, 있어서 여기 한번 직접 담가보시면서 하는 게 좋을
궁금해. 근데 야관문 한 번도 안 먹어봐서 궁금하기도 한데.
어, 그래요? 야관문, 그럼 야관문 한, 한 잔만 조그맣게.
야관문은 막 이거 이것도 막 맛있어.
맛만 한번 어, 어, 혹시 좀 취하시면 야관문 아직 조금만 따라드릴게요.
아, 아니요, 그래서 아직 안 취했어요.
진짜 조금만. 아, 원래는 저희가
절 진짜 쓰레기로 하시는군요.
그러니까. 그 정도는 아니야.
저, 이- 저 그
어,
아,
정도.
놀린 거야.
죄송해요.
맥주 하루 종일.
말리지 마. 나봐. 나봐.
아까랑 좀 다르신 것 같은데. 왜 취한 사람은 잘 모르잖아요, 자기가 취한.
아직 아니라고요.
네, 되게 금방 깨.
저 땀 한번 흘려줘야 되는데.
그치?
요즘 사회적 거리두기 중이라.
소, 소연이다. 뭐 소연이 아니야. 아, 그냥 더 잘 만들어가지고.
나 다 넣었어. 사과랑 배랑 로즈마리랑 박하랑 넣었는데
되는 대로.
그렇게 담으시면 저희 맛은 보장 못 해요.
내가 좋아하는 대로.
사실 비, 추천 비율대로 하는 게 제일 안전하긴 해요.
난 남의 말 듣지 않아. 하고 싶은 대로 일단 해야 돼.
너의 길을 간다. 어? 있지 같네.
<laughs> 아, 그치. 나 그래서 요즘 그 노래 너무 좋아.
너의 길을 간다.
어. 아,
어, 어깨 한번 탈골돼줘야 되는 거잖아.
맞아.
어, 있지한테 누가 뭐라고 했냐고. <laughs> 자꾸 내 멋대로 산다고.
나 부러울 뿐인데.
어. 아, 잘 물리셨다.
술로 더 보관하셔서 마시려면은 그냥 술만 따로 따라서 보관하시면 돼요.
음.
뭐 한 달 이후부터는 일단 타서 이렇게 마시면 되고, 뭐 일 년까지도 일단은 그냥 보관하셔도 돼요.
그럼 최소 한 달은 보관을 해야 먹을 수 있는.
제일 맛있긴 해요. 원래 근데 다른 곳에서는 뭐 최소 이 주로 적고 있긴 한데 제가 마셔봤을 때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다들 못 견디니까. <laughs> 최소 이 주.
네. 그 날을 위해 오픈을 하셔서 이렇게 축하 겸 마시는 날로 담금주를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스토리텔링이 있는 게 너무 좋아요.
<laughs> 네. 보통은 잘 못 기다리시니까 까먹으시는데, 그래서 어떤 소원이나 성취하고 싶은 걸 적어놓고 기다리시면은
<laughs> 네, 그래서 선물하기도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네, 선물용으로도 되게 괜찮습니다.
이런 카드 때문에.
많이 다
이 정도? 이렇게 하면 될까요?
네, 맞아요. 아까 드린 뚜껑이 꽉 잠가주셔야 돼요.
연인이랑 같이 백 일 뒤에 따자. 그리고 만난 다음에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헤어져서
백 일 뒤에 만나야 말이지.
한양이 가지는 거야, 그러면.
그다음에 헤어져서 빡쳐서 마시는 게 돼.
그래, 헤어져서 아, 그땐 그랬지.
어.
<laughs> 새끼.
오늘을 위해서 담, 담갈등.
<laughs> 어, 꼭 백 일 후 이별을 앞둔 <laughs> 그런 큰 그림을.
어, 넘어가면 이제 축하주로 마시면 되고, 아니면 이별로 마시는 거고.
<laughs> 어, 그때까지 만나면 축하주가 되는 거고,
네. 맞아.
그치?
그 따는 거는 의미하기 나, 부여하기 나름이니까.
맞아요. 네.
어차피 부만 있으면 나머지는 다 따라와. 부랑 건강만 있으면 돼.
<laughs> 돈이 최고야.
다 따라와. 사랑이고 뭐고 다 줄줄이 엮여서 따라온다.
<laughs> 너무 현실적인 거야. 그치? 이제 그럴 때지. 우린 그럴 수 있어.
나는 저 기집애는 확실히 기집애야 너.
뭐.
예쁘게만 리본 묶어매고 예쁘게만.
이걸로 딱 사람 성격이 보여요. 리본집 딱 보면서 그때 서, 선언니도 되게 딱 깔끔하게 길이 맞춰서 딱 하던데.
서우가 어 그랬어. 나랑 다섯 개 봤지?
네, 다다다탁 그냥 <laughs> 매듭 없어.
대충. 난 매듭 없어. 난 리본 없어.